예.
어?
그러니까 우리 천, 우리 천천히 가.
아구 이뻐?
사!
어.
집.
블루팀의 승리입니다.
맞아.
금치가?
우리로 금칙어 설정하고 어떻게든 버팁시다.
응, 응.
어떻게든 버텨.
오,
오케이 오케이.
배째,
견뎌 견뎌 견뎌.
좋은, 좋은.
배째, 견뎌.
응, 응.
음.
구독, 좋아요 눌러.
먹지.
알고 싶지 않은 정보였다고요.
그거보단 낫지.
뭘 벗어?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단체방보단 낫지.
저는 집에서는 벗 입고 있거든요, 미친놈아.
저 집에서 벗어도 밖에서 입거든요?
<laughs>
그건 나도 그래! 이거 게임이잖아!
집에서 벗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뭔 소리야.
그래, 집에선 편하게 벗고 있는 거지.
갑자기 자기 빨개 벗고 있다고 고백을 하셔, 나한테.
아, 당신 지금 빨개 벗고 있는 것 때문에
음.
이건 게임이잖아요.
그런 거 아니야.
저 실제는 입고 있어요. 보여줘요?
둘이 똑같아.
영상통화해요, 지금?
어, 지금 다 벗고 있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왜?
아니, 내, 내, 내! 그쪽 알몸을 제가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야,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하지?
아니, 아요.
아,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
찬우야 찬우야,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
아니, 저 미친놈이 갑자기 범죄자 만들잖아! 아, 뭐지?
고마?
알겠다. <laughs> 알겠다.
알겠다.
위, 위, 위.
이거.
위.
아이마이 미마이, 아이마이 미마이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어.
아니, 그거 말고.
위.
오케이, 이해했음.
나 살 떨려.
나
마, 대.
그 혹시 그쪽 작전이 김돌복 입 닥치게 하기인가요?
<laughs>
그건 틀렸어요.
기본, 그건 기본, 그건 기본.
응, 응.
갑자기 말이 없네?
똘보가 밥 먹지 너. 너 밥 먹는구나.
<laughs> 갑자기
얘 밥 먹는다.
뭐 압박 중에 밥을 먹어!
입에 미쳐놈.
밥 먹는 거야?
십 초 이상 말 안 하면 깎기.
내가 네 허락받고 밥 먹어야 돼? 야.
<laughs>
진.
게임인데 말은 해야지.
그럼 이쁘나.
아우, 둘이 또 말 잘해 진짜.
둘이 뭐야? 뭐야?
그래, 저기 방 하나 따로 잡아줄게.
붙어있어요?
거기 가서 놀아.
아, 참.
마크방 말고.
지랄 좀 하지마, 너는.
근데 라이프가 비슷비슷해졌네 우리.
응.
선생님.
나 십칠 점이었는데 정신 차리니까 왜 칠 점 되지?
맞아.
그러니까 싸우면 누가 이기냐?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이거 아구이뽀님 때문에.
자, 그러면 레드팀부터 나와서 써주세요.
네.
레드팀.
내가 시범, 멋진
오케이.
오케이.
모습,
음.
시범.
멋진 모습, 반할 준비.
헐.
삼 점.
이 정도면 선방.
그동안 아니 아하 제 아, 아울러 아!
잠깐 기다리세요.
<laughs> 괜찮, 괜찮, 괜찮.
아, 아, 우리 팀 어떡해.
괜찮, 괜찮.
하지 말라고 미친 새끼야.
자, 다음.
<laughs>
미친 새끼냐 너. 몇 번을 실수해야 되는 거야 미친.
일 점.
띠리디리디
오.
와.
띠리디리디
일 점.
아.
띠리디리.
일 점. 총 삼 점.
삼 점.
야, 상대팀 고인물이랑 동점임.
이제 마마?
다음 레드. 간다. 나만 믿어. 믿어.
미친. 괜찮아?
Nope.
두 번째는 좀 그래?
음.
근데 이거 좀 어려워.
나이스.
삼 점.
오!
완벽해!
양아지.
블루, 블루 써주세요. 네.
오케이. 해보겠삼.
자기 이름은 큰 소리로 외치면 시작합니다. 실시.
야, 양, 양놀!
<laughs>
<laughs>
이 점?
아구 이뻐?
이번이 약간 생각보다 위로.
선방만 하면 됨. 선방만 하면 기본만 하면 됨.
만득 할 수 있어!
삼 점.
우리 우리 구
만득 할 수 있어.
좋아, 만득아, 너 우리 팀 고인물 믿어.
음.
응, 응.
Trust you.
핑맨.
아, 병신.
아.
조용히 해.
<laughs>
응애 응애 응애
잘
음!
응애.
어?
삼 점.
오, 좋아, 좋아.
이 점.
음! 이겼다! <laughs> 이겼다!
와, 일 점 차이.
이겼다!
아, 안전빵은 라이프긴 함.
이번엔 라이프 해?
아, 우리, 우리 전략이 이거였으니까 잘 버텼다.
안전빵은.
우리, 아, 잘했다. 라이프 늘리자.
우리 이길 수 있어?
아, 이길 수 있다. <laughs> 씨.
음.
악령
왔어.
써, 악령,
장정능 당몽땅땅
안녕?
<laughs>
어? 어?
장정, 앙징, 짱공딩동댕.
징짱, 징짱 앵띵당 댕찡랑 항징망 금공 앵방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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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는 거야?
영랑 항방 한양쟁강쟁 잉징랑 한광 앙징장랑.
뭐라는 거야? 먹랑콩
몽랑
우리,
항랑공냥.
몽랑콩
징 민칭쟁
이런 게 얘기하면
통통 통통
꽁징랑.
모양?
정 정 정.
금칙어 말고 라이프 받기로 한 거야?
음.
그러면 쉽지.
음.
응.
음.
정말?
<laughs> 우리 라이프.
그럼 그럼
인지하면 돼.
인지?
우리는 지, 우리는 지
인지했나봐.
동
이거 마지막 희망을 주기 위해서 물약을 갑시다, 저희. 못 참지.
그 그 그
오.
못 참지.
맨득.
그쪽
No, no.
못 참아. 아! 마지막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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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네.
말해, 말해.
네.
정신 차려!
응, 응.
아 말하고 싶은데
아, 나도.
이거 대화 맞아?
우리 아파?
<laughs>
나도 말을 너무 하고 싶어.
이거 그럼 우리 우리 그거
<laughs> 우리 남겨놔서 정말 행복해요. <laughs>
레드 핑님.
존내 보기 싫다.
우리 이거 하자.
만득.
음, 음.
한 글자 가능.
에? 에이, 한 글자는 너무하다.
징랑동.
No no. 에바징. 이기면 하던가?
조카.
<laughs>
조카. 따줘.
너 좀 알아냈어?
나는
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우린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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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아, 아, 맞지 그거.
위!
봉쇄죠?
위!
틀어 막혔죠?
<laughs>
뭔데? 켰어?
이거 테스트 <laughs> 하다가 골로 갈 수도 있어.
나 아니다.
난 여기 있다.
다 죽여도 됨?
너
죽여도 된다.
그냥 다 죽여?
죽여. 다 죽여.
어.
핑맨이랑 너무 똑 닮, 너무 똑 닮아.
이게
또 들켰어?
우린
일 점이야.
근데 난 지금 그렇게 하고 싶어. 누가 봐도 지금 핑맨이 마지막 트롤하고 끝나거든?
음.
근데 난 딴 새끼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지금?
<laughs>
음.
계속 핑맨 탓만 하다가 지가 한번 딱 마침표 찍는 순간 얼마나 재밌을 거야 그 반응.
응,
오케이, 나는 고.
응, 응.
오케이, 올라갑시다.
Hello.
안녕하세요.
하이루.
해위.
반가 반가.
안녕?
그러다 걸리면 어쩌려고. <laughs> 왜 말이 없어?
왜? 안 해요?
이제 이젠 개개인의 싸움이야.
<laughs>
<laughs> 킹분.
그런데 여기 세 분들은 되게 과묵하시네?
음.
누가 봐도 핑맨이 마지막 트롤하고 끝나거든?
나는 개똥벌레.
원래.
가고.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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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너무 재밌었습니다.
살아 계신 거 맞죠?
아, 그 기억에 나는 어록 하나 있어.
언어 언어 재활 것 같.
뭔데?
김돌복 어때요? 등신 같아요.
<laughs>
등신 같아요.
야, 양아지 너 어디 가서 나 안 만날 것 같냐 한번?
확실하네. 아구이뽀님 나 싫어하네.
너 뒤졌다.
내가?
나 여자 잘 때려.
뭔 소리지 갑자기?
야, 자랑이냐?
갑자기 뭐지? 나 여자랑 싸워서 져본 적 없어랑 나 여자 잘 때려서 좀 많이 다른데.
자랑이다, 자랑이야.
너도 맞을래?
그냥 깡패네.
어우, 뭐 도망가야겠다.
아, 진짜 개 하찮다, 김뜰보. 밥이나 먹어.
아니 사, 진행자님 중립을 지키세요.
<laughs> 아니, 아 이제 진행 끝났잖아요.
맞아. 리타 언니도 고생했어.
저 진행할 때도 똘혐 있었어요.
씨발.
그렇게 안 앉아, 의자에.
진행, 진행할 때부터 있었으면
네,
제일
큰일이긴 하네.
죄송한데 마님 그 하하 한
늦게 앉아.
재밌다.
번만 해주세요. 하하.
아?
<laughs>
아 진짜.
아?
어?
다시
어.
아?
해줘요.
아?
<laughs>
아?
저거 똘봉이 형 발작 버튼.
아
너 왜 저거에 발작해?
맞아.
족같잖아.
너도 저렇게 웃어봐.
<laughs>
너도 똑같이 웃어봐.
맞아.
하! 하!
어, 꼴보다.
하! 하! 니가 병신.
나 깨닫게 됐어. 내가 부정적인 새끼라는 걸.
음.
형 방금, 형 방금 말하면서 또 점수 깎인 거야?
다행이다.
아닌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깎였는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이 새끼 봐라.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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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네.
와, 수고
고생
재밌었습니다.
많으셨어요,
많으셨습니다.
아,
다들.
다음에 봅시다.
아, 등
수고, 수고.
수고.
양아지님
수고.
에? 에?
등신 가보겠습니다.